새는 날고 물고기는 헤엄치고 인간은 달린다. 이기고 싶다면 100m를 달리고 뭔가 특별한 것을 경험하고 싶다면 마라톤을 해라. 나는 미쳤다. 그래서 이길 수 있었다. 사람들은 처음에 나보고 바보라고 하다가 나중에 천재라고 바꿨다. 나는 더 빨라지기 위해서 노력한 것 외에 달라진 것이 없다. 러너는 주머니에 돈을 채우고 뛰기보다는 머리에 꿈을 새기고 가슴에 희망을 품고 달려야 한다. 통증과 괴로움이라는 경계선에서 어른은 아이와 구분된다. 기적은 단 한 번의 훈련으로 일어나지 않는다. 수백 번, 수천 번 반복하는 훈련은 물리적인 변화 이상의 것을 가능하게 한다. 눈비 오는 날이나 심한 피로가 느껴지는 날에도 나는 달린다. 자신의 의지가 문제되지 않을 때 기적은 일어난다. 어떤 명언이 가장 마음에 들었나요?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